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라팍생활의 김도경입니다. 우리의 삼성 라이온즈, 연패의 사슬을 끊고 연승의 희망을 품었지만 단 한 점의 벽이 너무나도 높았습니다. 14일 포항 KT와의 2차전에서 펼쳐진 혈투. 결과는 2대 3으로 아쉽게 패배했는데요. 그러나 희망의 불씨는 여전히 타오르고 있습니다. 디아즈 선수는 불꽃처럼 3경기 연속 홈런을 쏘아 올리며 시즌 17호 리그 홈런 단독 1위로 우뚝 섰습니다. 구자욱 선수 역시 기록의 사나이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통산 500번째 볼넷, 숫자가 아닌 역사로 기억될 순간을 새겼습니다. 마운드를 지킨 원태인 선수는 초반엔 완벽에 가까운 경기를 보여줬지만 경기 중반부터 집중력이 흐려지는 모습을 보이며 6이닝 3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삼성의 타선은 끝까지 끈질겼습니다. 기회는 있었고 의지도 넘쳤지만 결정적 한 방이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사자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삼성의 푸른 심장은 다시 뛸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늘 KT와 마지막 3연전을 치른 이후 내일부터는 롯데자이언츠와 사직구장에서 3연전을 치를 예정인데요. 다시 포효할 삼성 라이온즈를 응원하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